뭔지 아시죠? 이 탈진 때 아무런 이득이 없었어.
아우, 손목을 너무 흔들었다.
그냥 슬로우 걸렸다 도르. 나를 카이사 잘했네 여기서. 더블유 풀을 해버렸네. 딱 탈진 끝나자마자.
들으셨나요, 다들?
저거는 내 탈진 타이밍이 구렸어요.
들으셨나요?
내 탈진을 카이사가 맞딜을 하게 될 때 그때 썼으면 잡았을 것 같아요.
카이사 잘했다.
근데.
매드라이프. 또 너야, 싹싹김치? 잘하더라, 싹싹김치야. 내 팀에 와줘서 고마워.
퍼스트 블러드.
싹싹김치.
내 말을 듣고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어야 할 텐데.
어떡해요, 싹싹김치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라칸 들교하자.
이 갑옷은 내 방식대로 사냥을 치러야지. 여기 마음에 드는데? 그냥 여기다 올까?
야, 큐 배웠냐?
긴장을 늦추지 않고.
왜 이렇게 앞라인을 안 잡는데, 이 친구들은? 그 사람 점프 없어. 점프.
강한 걸 어쩌겠어. 물러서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 피부는 생존으로 빚어진 본능으로 연마되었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싹싹김치.
물이라고.
싹싹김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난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안 되지, 친구들아. 싹싹김치. 싹싹김치.
야, 패시브를 나 뭘 친 거지?
난 살아 돌아올 수 없던 자들을 위해
아, 미안합니다. 이거 딜교 게이득 봤어야 됐는데. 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 내 손이 좀 작아가.
말이 우리 스스로의 방향을 결정해.
아, 한 턴, 우리.
겸손해서. 하지만 감내할 가치는 충분해. 복수만은 아니지만 괜찮아.
싹싹 김치? 싹싹 김치? 싹싹 김치? 싹싹 김치?
사냥을 위해 왔. 살아남고자 한다면 절대로 멈춰서는 안 돼.
이건 억까야. 싹싹 김치? 싹싹 김치? 진짜 도움 하나도 안 되네? 그 판은 왜 이렇게 잘했어, 이 사람?
최고의 무기는
싹싹 김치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약해.
아! 아, 난 트린이 이 삼거리로 들어오는 줄 알았어.
전장을
근데 이겼잖아, 그래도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싹싹 김치? 좋아요. 좋아요. 좋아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네?
제압되었습니다.
임멜라고? 헛소리 하시네, 또? 예? 아니, 오늘 낙오전 하시는 날 아니야? 낙오전 안 하시고, 그래서 싹싹 김치? 아니, 왜 여기 계신데? 낙오전 하시는 거 아니야, 지금? 매드 라이프.
낙오전 대회까지 빙하 녹이기.
일곱 시? 자, 녹턴을 땄는데 투타가 반피가 따여서 조졌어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그죠? 첫 전령 육 레벨 이제 안 된대요, 깽맘이. 그리고 일 렙에 이 안 찍은 거 보니까 그냥 딜기 팍 해버리네. 자, 박은 거 봅시다, 그냥. 솔직히 아직도 괜찮음. 왜냐? 삼 레벨 찍고 내가 Q 찍어서 힐하면 되거든요? 아, 이렇게 싸웠구나.
근데 이거 너무 깊었음.
나 근데 이거 뭔가 할만했는데 그냥 삼 레벨 때 싸운 게 맞겠다. 아, 삼 레벨 됐으면 이겼을 것 같, 이겼을 것 같아요, 저거. 그리고 투타는 내가 안 들어갈 줄 알았나봐.
점프 없잖아. 점프 없으시잖아.
그러니까 이게 딱 하잖아요. 원래 이거 하고 점프 받고 점프 방어에 풀 빠지고 여기 와, 여기 내가 시야 보여주고 했으면은 이겼을 것 같거든요.
아니, 점프 없었어요. 이렙이어서.
그리고 이 탈진 때 아무런 이득이 없었어.
점프 없어가지고 이렇게 한 건데.
뭔지 아시죠? 이 탈진 때 아무런 이득이 없었어.
아우, 손목을 너무 흔들었다.
그냥 슬로우 걸렸다 도르. 나를 카이사 잘했네 여기서. 더블유 풀을 해버렸네. 딱 탈진 끝나자마자. 근데 삼 레벨 되면 잡았을 듯?
들으셨나요, 다들?
저거는 내 탈진 타이밍이 구렸어요.
들으셨나요?
내 탈진을 카이사가 맞딜을 하게 될 때 그때 썼으면 잡았을 것 같아요.
카이사 잘했다.
근데
메라의 샤라웃?
일곱 시.
당연히 좋죠. 근데 내가 보고 있던 각을 정확히 찝어주시네. 어? 점프 없어가지고 살짝 이 거리 살짝 이, 이 거리 조절하면서 뒤로 살짝 빼다가 탈진 끝나자마자 떡, 떡점멸 떡점멸 이거.